회사가 있는 빌딩의 엘리베이터는 언제나 어중간한 온도를 유지하고 있었다. 계절이 바뀌어도 그곳만은 외부와는 무관한 고요한 세계처럼 느껴졌다. 나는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십오 층으로 올라갔고 매일 같은 자리, 복도 끝에서 두 번째 책상에 앉아 하루를 시작했다. 어느 날 그가 내 옆자리에 앉게 된 것은 전적으로 인사이동 때문이었다. 그는 타 부서에서 파견 온 기획팀의 김도현 대리였고 첫인상은 정돈된 셔츠기처럼 깔끔하고 단정했다. 우리가 처음 나눈 대화는 지극히 업무적인 것이었고 나는 그의 목소리를 들으면서도 그 안에 묘한 차가움과 따뜻함이 공존한다는 것을 느꼈다. 여기 공기청정기 방향 괜찮으세요? 그가 물었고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 우리는 이상하리만큼 자주 마주쳤다. 회의 시간마다 같은 회의실에 있었고 점심시간에도 식당에 같은 줄에 서 있는 경우가 많았다. 오후 세 시쯤이면 그는 언제나 조용히 커피를 마셨고 나도 이상하게 그 시간엔 책상에 앉아있는 대신 탕비실 창가 쪽 의자에 앉아있곤 했다. 어느 날 그는 내 옆에 앉으며 말했다. 이 시간에 커피가 제일 좋아요. 하루 중 가장 조용한 시간 같아서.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잔을 들어 올렸다. 이상하게 그의 말에는 여운이 남았다. 우리 사이의 공기는 언제나 정제된 말들로만 채워졌지만 그 안에는 설명할 수 없는 온도가 있었다. 마치 우리가 한참을 말없이 있어도 괜찮은 사이처럼. 그는 책을 좋아했고 나도 그랬다. 우리 대화는 종종 책에 대해 이어졌고 회사에서의 삶과는 무관한 감정들이 그 틈으로 새어나왔다. 퇴근 후의 지하철, 바쁜 퇴근길에서의 우연한 동행, 그리고 언제부터인가 자연스럽게 공유하게 된 저녁 식사. 우리는 업무 외의 모든 것에서 조금씩 스며들듯 가까워졌다. 누군가와 아무 이유 없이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느낀 적 있어요? 어느 날 내가 물었다. 그는 조용히 웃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이 그래요. 그 짧은 말에 나는 심장이 한 박자 멈춘 듯한 기분이 들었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보았고 늦은 저녁의 어두운 하늘 아래 회사 건물의 불빛이 도시에 작은 숨결을 불어넣는 것 같았다. 그날 이후 우리는 비밀스러운 연애를 시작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고 서로의 존재를 회사 안에서는 조심스럽게 숨겼다. 하지만 그 비밀은 오히려 우리를 더 강하게 연결시켰다. 마치 숨긴다는 행위 자체가 우리만의 언어가 된 것처럼. 우리는 함께 있되 조심했고 눈빛으로만 인사를 주고받았다.
그런 감정의 농도는 오히려 더 깊었다. 그와 함께하는 매 순간은 특별했다. 커피 한 잔, 회의 중에 메모 한 줄, 퇴근길에 나누는 짧은 이야기조차도. 하루는 도현이 말했다. 가끔 이렇게 사무실 불 다 꺼지고 우리 둘만 남아있으면 여기가 전혀 다른 장소처럼 느껴져요. 나는 그 말이 좋았다. 사무실이 아닌 도현과 나만의 세계. 그런 순간들이 조금씩 우리를 현실과는 다른 결로 이끌어갔다. 그리고 그날 여느 때처럼 늦게까지 야근을 하던 중 우리는 나란히 앉아 창밖을 보고 있었다. 도시의 불빛은 부드럽게 깜빡였고 사무실 안은 이상할 정도로 따뜻했다. 조용히 도현이 말했다. 난 당신을 좋아해요. 그게 그냥 조용히 곁에 있고 싶고 무슨 말을 해도 괜찮고 말없이 있어도 편안한 그런 마음으로. 나는 그를 바라보며 잠시 망설였다. 그리고 천천히 아주 또렷하게 말했다. 나도 그래요. 도현 씨와 있으면 세상이 잠깐 멈춘 것 같아요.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았고 그 순간 사무실이라는 공간은 완전히 다른 장소가 되었다. 더 이상 감춰야 할 이유도 피할 이유도 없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조심했고 충분히 참아왔고 충분히 가까워져 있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더 이상 숨기지 않았다. 함께 점심을 먹고 함께 커피를 마시고 때때로 퇴근 후에는 함께 걷기도 했다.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질 때면 그저 웃으며 넘겼고 우리는 서로를 통해 더 단단해졌다. 이제 오후 세 시의 커피는 둘만의 의식처럼 계속되고 있다. 그 향기는 여전히 깊고 그 시간은 변함없이 조용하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외롭지 않다. 우리는 서로의 온기를 알고 있고 서로의 시간을 지켜줄 준비가 되어 있다. 평범한 회사의 일상 속 우리는 사랑을 찾았다. 그리고 그 사랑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의 삶에 뿌리를 내렸다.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진실된 순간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고 이제는 그 감정을 더 이상 감추지 않는다. 서로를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는 오후 세 시, 그 시간은 지금도 가장 향기롭다.